불멍 캠핑의 하이라이트는 불멍. 캠핑의 필수템, 코멧 3중 방습 국산 참나무 장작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장작은 진짜 대박이에요. 방습 처리가 되어 있어서 불이 잘 붙고 연기 없이 깨끗하게 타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캠핑할 때 불멍하기에 딱이에요. 참나무라서 열량도 높고 오래가니까 난로용으로도 완전 추천해요. 여기에 3중 방습 포장 덕분에 보관도 걱정 없고 깔끔하게 쌓아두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해요. 그리고 장작 크기도 적당해서 다루기 쉬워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지만 품질과 효율성을 생각하면 전혀 아깝지 않아요. 요즘 캠핑 시즌이라면 이 장작으로 불멍 즐겨보세요. 완전 추천합니다. 늘피움 프리미엄 참나무 장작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캠핑이나 불멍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추하는 아이템이에요. 이 장작은 100% 국내산 참나무로 만들어져서 퀄리티가 정말 좋답니다. 불이 잘 붙고 오래 타는 건 기본, 은은한 참나무 향이 음식에 스며들어 고기 굽는 재미도 두 배로 느껴져요. 연기 없이 깨끗하게 타니까 실내에서도 걱정 없어요. 특히 3중 방습 패키지 덕분에 습기 걱정 없이 보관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해요. 크기도 적당해서 쪼개지 않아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아무튼 이 장작 하나로 따뜻한 시간과 웃음을 동시에 얻을 수 있어서 다음 캠핑에도 재구매 의사 만땅입니다. 여러분도 꼭 써보세요. 우와, 숯깨비 바베큐 맹그로브 3단 옛날 참숯 진짜 대박이에요. 18kg의 푸짐한 양 덕분에 가족 바베큐 파티에서 완전 빛났답니다. 불도 잘 붙고 오래 타서 중간에 숯 추가할 필요가 없어서 너무 편했어요. 연기도 적게 나서 주변도 깨끗하고 고기에도 숯 향이 은은하게 배어 맛있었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가끔 조각난 숯 많다는 건데 그래도 가격 대비 성능은 good good. 다음 바베큐에서도 또 사용할 예정이에요. 바베큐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